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처럼. 그리고 수요일은 재의 수요일이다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이 수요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고, 금요일, 토요일, 아, 토요일이 안식일인데요. 아, 토요일 날, 삼 일째 되던 그 토요일 날 아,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어, 아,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 일요일 날, 아, 일요일 날 다시 사시었죠. 그래서 우리는 일요일 날, 아, 금토일, 아, 금요일 날 돌아가셨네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무덤에 갇히시고 일요일 날, 아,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부활의 날을 기념하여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억울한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항변을 할 겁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다 받아들이셨습니다. 그것이 맞다고 시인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틀리다고 하소연한 것도 아닙니다. 침묵하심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재판은 너무도 허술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되 증인을 세우려 하지만 그 증인이 마땅하지 않죠. 또 다른 증인을 세우고 해서 억지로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보았을 때 예수님의 죄가 그렇게 큰 죄가 아니었고 죄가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그렇게 하지만, 죽지 않게 하려고 하지만 결국 군중들이 예수님을 죽이도록 요구를 하니까 민란이 날까 두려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놓게 됩니다. 결국 빌라도도 죄가 없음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죽음 앞에 내어 놓았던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빌라도의 이 재판 과정을 앞에서 다루면서 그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내용을 본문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예수, 어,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열심을 내고 예수님을 죽이겠다고 이 진즉 작정을 하고 예수님에게 죄를 씌웠습니다. 그래서 억지 증인을 세우셨고 억지 논리를 폈습니다. 예수님은 침묵하셨고 그것을 빌라도가 오히려 이상하게 여겼지만 결국 빌라도도 그 많은 군중들이 외치는 소리에 자신의 재판권을 결국 군중에게 내어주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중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셨습니다. 오늘은 이 고난주간을 맞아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들을 한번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에 십자가만 봐도 눈물이 나고 가슴이 뛰고 감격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였던 그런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십자가를 보아도 그러한 감동이, 그러한 열정이, 그러한 눈물이, 그렇게 가슴이 뜀박질하는 그런 모습들이 왠지 나타나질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결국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다 이루었다였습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이루었다는 것인가? 그 자리에 있었던 그 군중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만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봤던 그들도, 예수님의 죽음 앞에 있었던 그들도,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주님은 죽으셨는데요. 우리가 언젠가는 죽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죽을 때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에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왠지 자신 없고 두렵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감당하시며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사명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충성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우리에게 주어진 주님의 명령을 감당해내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복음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부활하여 승천하실 때에도 오백 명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며 승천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명령을 합니다. 복음을 전해라. 저들을 구원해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 점점 점점 자리를 넓혀서 내가 알지 못하는 모든 민족에게까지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받도록 하기를 그토록 원하셨습니다. 왜 그렇게도 주님은 복음을 강조를 하셨을까요? 죽음 앞에서 마지막 유언을 하셨고 승천 전에 마지막 지상 명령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복음을 강조했을까? 이 복음이, 구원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요 목적이었고 지금도 예수님은 그 구원을 원하고 계시고 그 사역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복음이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것을 전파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명령을 받았는데, 너무도 크고 중한 명령을 받았는데 과연 나는 얼마나 거기에 순종하며 사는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충성하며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였을까? 내가 그것을 위하여 얼마만큼 노력했을까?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고요. 사도 바울은 다른 방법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단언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방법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우리도 알고 성경이 너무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애타는 심정으로 지옥의 불구덩이로 걸어가는 저들에게 과연 얼마나 애타는 심정으로 부르짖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내가 아는 사람이 기차가 오는데 그 기차길로 걸어가 들어간다 하면 우리가 가만히 있겠느냐? 그러지 않을 겁니다. 차가 오는 길가로 걸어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보자 하고 지켜만 보겠느냐? 내 자식이, 내 부모가, 내 형제가, 내 친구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불구덩이로 죽음의 길로 걸어 들어가는데 어찌 한가하게 바라만 보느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과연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까? 딱히 무엇라고 대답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바쁩니다. 먹고 살라니까 바쁩니다. 애들 챙겨야 되니까 바쁩니다. 직장에 일을 해야 되니까 바쁩니다. 저는 쉬어야 됩니다. 그 어떤 말로도 변명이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떤 이유가 분명히 있겠지만 이유가 없는 시간도 없는 날도 얼마든지 우리에게 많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을 과연 우리는 얼마나 충성하였는가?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사역을 하셨습니다. 두 강도가 양옆에 함께 달렸을 때 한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당신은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고 예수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선포하십니다. 십자가 위에서도 구원의 사역을 멈추지 않으셨던 주님이셨습니다. 이 십자가는 죽음의 형틀이었지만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생명의 틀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의 형틀을 달아놓고 예수님의 구원을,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형틀을 생명의 틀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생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죽어가는 그 죄인에게도 생명을 선포하셨습니다. 단 한 번도 주님은 구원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당연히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구원의 사역을, 복음의 사역을 멈추지 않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십자가가 오직 우리만의 십자가가 아니라 예수를 영접하는, 우리 주님을 영접하는 모든 자에게 생명의 빛입니다. 구원입니다. 모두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잖아요. 바리새인도 예수님을 조롱하던 군인들도 빌라도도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한 강도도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였고 예수를 믿지 못하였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원수가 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자들에게 문을 열어주셨지만 모든 자, 모두가 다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많은 군중들 중에서 한 강도만이 구원을 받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모여 있었지만 오로지 한 강도만이 주님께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영생을 바랐던 한 부자 청년은 예수님의 명령하자 재산을 버리고 재산을 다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영생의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재산이 많음으로 인하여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재산에 대한 욕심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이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생명을 잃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침몰해가는 뱃속에서도 자기 금을 챙기겠다고 다른 사람 금까지 챙기겠다고 주머니에다가 금을 몽땅 넣고 바다에 뛰어들었답니다. 아니, 혼자서도 헤엄치기 어려운데 그 금을 몽땅 주머니에 넣었으니 살겠어요? 꼬르륵 가라앉았겠지요. 죽어가면서도 자기의 물질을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미련하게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길을 들어서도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의 길을 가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약 이십, 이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데요. 그러면 나머지 약 팔십 퍼센트는 기독교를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입니다. 아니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이거나요.
주님은 모두에게 길을 열어주었지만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그 이십 퍼센트 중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보려고 발버둥 치는 자가 과연 얼마나 될까? 저부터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 이루었습니다. 자신 있게 말할 자신이 없는걸요. 십자가 위에서 주님은 한강도의 구원을 선포하면서 또한 기도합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구원받기를 그토록 그토록 원하셨던 주님이셨습니다. 자기를 죽여, 죽인 그, 그 원수 같은 자들을, 그렇게 무지한 자들을 주님은 구해주시기를 간절히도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간절함으로 우리에게 주님이 부탁을 했는데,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우리에게 부탁을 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도 감동하지 않고 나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지 못하고 오히려 습관이 되고 무덤덤해져 버린, 점점 굳어져가는 우리의 심장을 다시 한번 깨워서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의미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간절하고 간절하고 간절한 그 외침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하오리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물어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똑같은 구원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특별히 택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먼저 구원의 백성 삼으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구원받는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였던 그 감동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하나님께서 내게 그토록 간절히도 원하는 구원의 사역을 어떻게든 감당해보라고, 단 한 명이라도 구원하여 하나님 앞에 그 이름을 하나님 앞에 데리고 가서 정말 기쁘게 감사하게 하나님 한 생명 제가 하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정말 기쁘게 소개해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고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셔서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간절하고 간절한 소망을 담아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라. 땅끝까지 증거하라. 모든 민족에게 증거하라. 내 주위 사람에게 특히 먼저 증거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의 그 간절한 요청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내 주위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과 친구들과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예수의 이름을 들고 나아가 당당하게 외치고 또한 그들이 예수를 영접하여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은 얼마든지 너무도 간절하게 구원을 선포하기를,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나타여서 우리가 무언가에 매여서 그리고 우리 속에 그 간절함이 점점 사그라져서 감당하지 못할 때 우리 하나님에게 구원을 요청하시기를, 새 힘을 요청하시기를, 다시 한번 뜨겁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요청하며 성령님의 그 은혜를 쫓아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간절히도 간절히도 구원을 원하셔서 이 땅에 친히 오셨고 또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달리셨고 우리에게 구원의 사명을 위임하셨던 주님, 깨어있게 하소서. 다시 한번 깨어있게 하소서. 용기를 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안에 다시 한번 감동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